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지? 아, 지우구나. 누구지? 아, 지우구나. <laughs> 문 열어줄게. 안녕, 지우야. 안녕. 들어와. 들어와도 돼, 이제. 지우 놀러왔구나. 누구세요? 지우예요? 띵동, 띵동, 띵동. 지우예요. 안녕. 안녕. 친구? 아빠 회사 갔지, 지우야. 친구랑 가서 놀아, 친구랑. <laughs> 이하나, 지우야. 본다. 이하나, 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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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 자다 깼어? 아이고, 저. 엄마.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1 더하기 1도 귀요미.
지우야, 요거 좀 봐라. 요거 좀 봐라. 요거 좀 봐라.
지우야. 오, 시동 걸었어. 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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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야, 출발. 응. 지우, 엄마 봐봐.
비 온다, 밖에. 지후? 지후? 비가 추적추적. 지후야, 빗소리 들으니까 어때? 비가 추적추적. 비야, 이게. 비 내리고 있어. 똑똑. <laughs> 똑똑똑. 똑똑똑. 아빠 뒤에 있어. 똑똑똑. 지후. 나비 봤어, 나비. 오! 오! 비눗방울. 오! 지후야, 꽃길만 걸어. 꽃길만 걸으세요. 꽃길만 걸으세요. 우! 꽃길만 걸으세요. 오! <laughs> 꽃길만 걸으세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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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꽈배기. 맛있겠다. 와, 이게 감자래, 감자.
지우야.
지우. 여기가 형무소야?
지우야. 승차감이. 응?
지우. 아빠. 아빠. 비행기 지나가네, 비행기? 어? 어? 우리 지우 오늘 10개월 되는 날이네. 축하해, 지우야. 지우.
오늘 엄마 이유식도 작게 준비했는데.
지후 왔어요. 문 열어주세요. 지후, 들어와 보세요. 이리 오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저런다. 아이고 거울도 한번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laughs> 지후 무서워? 괜찮아. <laughs> 지후야 안 무서워.
밥을 줄 거예요.
티밥. 지후야 티밥.
자, 지우 주세요. 이모가 줄 거예요. 자, 먼저 지우 안에 거 먼저 느껴보세요. 이모가 더 줄 거예요.
우와.
자, 이안이도 느껴보세요.
우와. 와, 티밥이다. 귀여운 까까다. 귀여운 까까.
자,
다 흘린다, 다 흘린다. 우와. <laughs> 우와, 슝.
근데 혹시 몸에 묻어도 돼?
어. 슝.
뿌려도 돼?
어. 슝.
자, 지우야, 슈!
<laughs>
자, 이안이도 슈!
지우야. 슝.
슝, 슝.
이건 안 무서워하네? 먹는다, 먹는다.
이모 약하게 할게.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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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괜찮지? 지우. 지우야, 친구 들어간대.
친구랑 같이 놀아봐.
친구 들어간대. 자, 친구 출동.
에이, 친구 앞에서 창피하게. 어? 친구는 엄청 재밌게 잘 타는데.
아니, 이안이가 목소리가.
응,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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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기도 맘마 줘, 애기도. 맘마. 응, 애기 맘마 주세요. 지우, 일일 애기 엄마야, 일일 애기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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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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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토닥 해주는 거야? 어? 에 <laughs> 친구 토닥토닥. <laughs> 귀여워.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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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어? 안녕. 슝. 슝.
아이고 재밌어. 슈. 지후. 지후 까꿍. 지후야. 지후. 술이 좋아, 지후야? 에? 지후야. <laughs> 친구예요, 친구. 여자친구. 아, 지후야. 아그자, 아그자. 지후 발 잡고 있어? 우리 이마트 왔지?
발목에 물이 가서.
아, 우와, 지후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머, 아빠 출근했어, 지후야. 지후! 애벌레야, 애벌레. 꿈틀꿈틀. 지후야. <laughs> 우와. 사과야, 사과. 안 뺏길 거야?
지우가 너무 잘 잡아서.
어이구, 잘해. <laughs> 지후야, 지후야, 친구가 놀재. 지후. <laughs> 맨날 저기로 가더라, 지후는.
야, 이거 빨리 먹어.
지후.
배 터지겠는데 뭐.
밥통 집에랑 비슷해. 밥통. 지후. 지후야.
아, 폰세냐 지금. 우야.
너무 말똥말똥.
그러니까 이걸 갖다 재우려고. 오, 앵간한 애를 갖다 재울라 해야지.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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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가를 누가 애미가 재울라 그랬다니?
왜 여보?
양말 있네.
퍼플랜드.
L밖에 없어. 엑스라지 하나도 없어.
지후. 아이고 신나. 우리 코스트코 왔지? 아, 구경하느라 정신없죠? 다리 내려놔. 다리 이거 뭐야? 지후. 다리 내려놔. 어? 지후, 다리 내려놔.